응. 무슨 애 좋아해? 나는 멜론이 제일 좋아. 어? 누나랑 똑같네? 누나도 멜론 좋아? 응, 좋아해. 와, 여기 애 있다, 애. 어떤 거 먹을 거야?
어떤 거 먹을 거예요?
누나 골라봐. 다 사줄게. 누나
<gasps>
다 사준대요?
이거?
윌리엄, 어머.
응암동 열린 지갑이 혹시 너니?
어머.
골랐다. 윌리엄이 살게. 정말? 더러워.
이야,
두 개를 골랐어.
너무 많이 고르는데?
나 두 개 사도 돼? 왜? 엄마랑 나는.
<gasps> 엄마랑 나눠 먹는데.
그래, 그래. 쏘자, 쏘자.
어머.
효자님.
<laughs> 윌리엄이 사는 거야?
<laughs>
요즘에 아이스크림 막 50% 하고 하니까.
네.
자, 가자.
잠깐만요. 방금 전까지 아주 당당했는데.
나 돈 없나?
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요?
아빠, 돈.
어떻게 아무것도 없이 갔어요?
계산했어요!
<laughs>
계산했어요!
아, 너 아니었어?
이거 산다며.
계산할 사람?
내가 살 건데. 계산했어요!
어.
아무도 없어요. 우리 못 살겠다. 우리 돈 없어. 송송, 이거 먹어봤어?
<laughs> 걸렸어. <laughs>
아, 삼촌.
생선 샤시 먹자. 이거 맛있다. 삼촌 나 이거 사주세요. 저도 사주세요.
아유, 우리 삼촌.
저도 사주세요. 한 번만. 이거 녹아.
사줘요.
사야지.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